이음부 연결 작업은 웰딩 시공과 용착제 시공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웰딩 시공은 상업용 공간에 적합하며 용착제 시공은 주거용 공간에 적합한 방법입니다. 웰딩 시공은 내구성 및 내수성이 요구되는 장소에 적합하며 바닥재 이음부로 수분 침투에 따른 오염으로 인한 세균 번식 억제, 외력에 따른 바닥재의 변형을 방지합니다. 웰딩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면 접착 시공을 하여야 하며 접착제 도포 24시간 경과 후 웰딩 시공을 해야 합니다. 웰딩 시공에 있어 이음 부분의 접착 상태가 들뜸이 없어야 하며 이음부 틈새는 0.2mm 이하가 되어야 하며 홈의 깊이는 제품 두께의 2분의 1 내지 3분의 2의 깊이가 되어야 완벽한 시공이 됩니다. 먼저 시공하고 남은 자투리 원단에 시험 홈파기를 하여 홈의 깊이, 폭이 원하는 수준인가를 확인한 후 본 작업을 실시합니다. 작업하고자 하는 이음부에 홈파기를 맞추고 스위치를 넣어 톱날을 회전시킨 다음 양손으로 홈파기를 잡고 일정한 압력과 속도로 전진합니다. 벽면 가장자리에는 자동 홈파기 몸체가 닿아 작업이 불가하므로 수동 홈파기를 사용하여 작업합니다. 홈파기 작업이 완료되면 용접기를 이용하여 홈 내의 잔여물을 제거하여 줍니다. 먼저 이음부의 길이를 확인한 다음 이음부 길이보다 20cm 정도 길게 welding rod를 자르고 용접기 온도 조절 스위치를 7번 또는 8번으로 설정하여 가열을 시킵니다. 용접기 가열이 다 되면 홈파기 시험을 한 자투리 원단에 시험 용접을 실시해 본 다음 실제 작업에 들어갑니다. Welding rod 끝부분을 가열된 용접기 노즐에 넣어 welding rod를 초기 가열시킨 후 용접을 실시합니다. 용접 속도는 용접봉이 용인되어 원단에 광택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속도를 조절합니다. 용접 작업이 완료되면 welding rod가 잘 부착이 되도록 용접기로 열을 가하면서 롤러로 압착 작업을 실시합니다.